안녕하세요. 차소장의 부동산 가이드북입니다. 자, 오늘은 대구광역시 포함 전국 2020년 달라지는 제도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안전교통 분야, 행정, 환경 분야, 그리고 부록 이렇게 해서 84페이지까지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다 전달하기에는 조금 힘들고 분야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착수 완료 사업입니다. 자, 1호선 반월당역 에스컬레이터 설치 공사가 2021년 7월까지 마무리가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어린이회관도 리모델링 공사를 하네요. 수도정비 기본계획 2022년 5월까지. 자, 여기서 볼 거는 도시철도 1호선 서부정류장역 출입구 개선 사업이 2023년 12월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대구시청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용역이 21년 1월, 신청사 건설 기본계획 수립이 2020년 11월까지 수립을 합니다. 자, 완료되는 사업 중에서는 뭐 팔공산 자연공원 다 20년도에 완료되는 사업이고요. 그리고 눈여겨볼 게 기술창조발전소 건립, 그리고 안심창조밸리 조성이 2020년 12월에 마무리가 됩니다. 자, 미토마을 조성 뭐 2020년 12월. 자, 그리고 또 신청사 건립계획 수립 연구 용역 2020년 1월, 연구 용역이 1월까지 배치되고요. 죽전역 서편 출입구가 2020년 12월까지입니다. 자, 보건복지 분야 고등학교 3학년 무상급식 시행이 고등학교 3학년 전체까지 가능하고요. 자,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 기한이 단축됩니다. 2020년부터는 30일 이내에 부동산 소재지 관할 시군구에 신고하셔야 됩니다. 자, 2020년도 최저임금이 시간급 8,590원으로 변경, 신혼부부 전세자금 융자 지원이요 0.5에서 0.7%까지 이자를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초연금 지급 대상 확대가 수령 대상자 중 소득 40% 하위까지. 자, 필수 예방접종 A형 간염 추가. 자, 대구 시민의 날 2월 21일로 지정이 됐고요. 자, 공영주차장 주차요금이 변경되었습니다. 동대구역 1한도 5만원입니다. 아, 비싸졌네요. 자, 빛나는 결혼식 지원. 자, 한 명 이상 대구시 주민등록상 공공시설 예식장소에 20커플 최대 100만원 지원합니다. 자, 1세대 4주택자 주택유상거래 취득세율 인상. 자, 4주택자부터이죠. 자, 경과 조치는 블로그 포스팅에서 한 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유상거래 취득세율 합리적 개편. 자, 요것도 6억 원 초과 9억 원 이하 1.01에서 3%.
요것도 경과 조치는 블로그 포스팅에서 보시고요. 너무 잘 되는 게 도서관 통합으로 허브하고요. 전자증명서 발급 유통 시스템이 개시되었습니다. 자, 도서관별로 발급 없이 통합카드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주민등록증이 PC 변경된답니다. 자, 개인 지방소득세 지자체 신고제 시행이 됐어요. 납세자가 세무서 말고도 구군청 중 한 곳을 선택하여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전자증명서 활용 예시. 자, 이거는 개인 스마트폰으로 발급 신청하실 수 있는 거고요. 유통 대상은 등본, 대장, 건축물 대장 등등. 2022년 말까지 24 발급 민원에서 100가지 정도를 한답니다. 자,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차소장의 부동산 가이드북.